안녕하세요. 빌라타임즈티비의 김민기피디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에도 라센트라 영상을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소개해드릴 곳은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집보다 조금 더 큰 집이고요. 이 집이랑 또 이 건너편의 집, 요, 요 주변이 스카이캐슬의 실제 촬영지로 사용됐다고 하네요. 처음 와보긴 했지만 왠지 좀 오래전부터 본 듯한 느낌이 드는 게 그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이 집은 제가 실내에서 영상을 시작하는 이유가 거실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실내에서 먼저 촬영을 해드리고 밖을 좀 나중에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실부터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거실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두 개의 면이 이렇게 창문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 일일이 말로 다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영상 자체에서 느끼시는 그 감정 그대로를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일단 이런 벽들도 제가 외관에서 담 같은 데 볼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자연석을 투박하게 놨지만 뭔가 규칙이 잡힌 듯한 이런 느낌도 되게 신기했고요. 아치형으로 이렇게 출입문을 만든 것들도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런 창문도 요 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액자형 느낌으로 되어 있고 문도 동일하긴 하지만 창문이 전체적으로 좀 커졌어요. 그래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층고가 삼 미터 육십 정도 되는데 이 삼 미터 육십 센티미터를 다 커버할 정도로 긴 커튼이 쭉 떨어져 있는 이 느낌도 전 좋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벽난로를 만들어 놓은 것도 되게 멋진 모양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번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거실은 이렇게 응접실처럼 기역자와 또 저쪽에도 소파를 놓고 대화하는 곳의 모습을 가진 거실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물론 이 뒤쪽으로도 티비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들어오는 출입문도 또 설명을 드릴게요. 요 전집에 비해서는 출입문 현관이 좀 신발장이 좀 작은 편이고요. 뭐 웬만한 이런 집들보다는 훨씬 크다고 느낄 수 있어요. 여기 재밌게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원목을 사용하다 보니까 굉장히 운치 있게 색깔이 변하고 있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딱 들어오면 이런 벽, 영화 약간 안토니오 반데라스의 그런 예전 영화 같은 느낌의 굉장히 예쁜 집들의 모양이고요. 주방이 너무 멋있어요. 제가 영상 촬영하기 전에 저희 와이프한테 얼른 찍어서 보내줬어요. 이런 주방 어떠냐고. 자재만 하더라도 원목 그대로 살린 느낌이 굉장히 있고요. 제가 이렇게 해외여행 같은 데 가면은 그 공항에서 보는 나눠준 잡지 있잖아요. 그런 잡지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주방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싱크대는 전체적으로 십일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도 폭이 굉장히 넓고 이런 상판 대리석도 되게 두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duplex 집보다는 전체적으로 주방이 수납장이 좀 잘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냉장고 같은 것도 제가 이 브랜드 처음 보는 바이킹이라고 이 브랜드가 양문형으로 해서 굉장히 크게 이렇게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 안쪽 들어오시면 이렇게 김치냉장고랑 그 다음에 뭐 세탁기, 건조기를 이렇게 수납할 수 있도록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커피 머신, 그 다음에 오븐, 오븐도 참 처음 보는 오븐이에요. 이렇게 지금 티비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식기세척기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와인 냉장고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방에서 웬만한 전자 제품들은 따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식탁 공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몇 인용이에요? 팔 인용. 엄청난 사이즈의 식탁을 놨어요. 약간 식구가 네 명이어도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식탁을 좋아해요. 그리고 식탁 위로 등도 너무 예쁩니다. 정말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식탁 앞으로 펼쳐지는 이 테라스로 연결되는 문, 밖에 또 조망, 이런 것들이 정말 식사를 하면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문을 열고 나와보면은 야외 테라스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일단 밖에 외벽도 투스카니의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벽들을 투박하게 쌓았지만 뭔가 규칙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공간이 좀 넓어요. 야외용 이렇게 가구들을 놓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밖에 보면서 차 한잔 드시면 너무 운치 있게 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뒤쪽 한번 보여주실래요? 요쪽이 드라마 촬영 장소로 많이 사용됐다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 굉장히 익숙한 느낌이 듭니다. 일 층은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 그 다음에 테라스, 그리고 욕실로 되어 있고요. 욕실은 일 층은 게스트 욕실 같은 개념으로 조금 작게 되어 있어서 청소하시거나 이러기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전에 여-, 보여드렸던 영상을 보시면 거기는 대리석으로 해서 계단이 만들어졌는데 여기는 원목으로 해서 만들어졌어요. 대리석이 좀 더 무겁지만 여긴 가볍고 굉장히 좀 중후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쪽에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정말 뭐 잡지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인테리어예요. 제가 정말 유럽 가본 적은 없지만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고, 최근에 갔다 왔던 베트남 여행에서 그 리조트 좋은 데보다도 훨씬 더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또 에어컨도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긴 창문도 굉장히 넓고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길이도 굉장히 깊은 편이고요. 침대가 킹 사이즈로 넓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부족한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이 방 역시도 드레스룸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장을 놓거나 이렇게 따로 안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테이블이나 작은 서랍장 정도만 추가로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라스가 따로 나와 있는데요. 이 앞쪽을 보시면 조망이 진짜 좋습니다. 또 일 층에서는 앞집의 영향을 좀 받았다면 여기는 지금 골프장이 살짝 보이고요. 뒤쪽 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살아보고 싶은 집, 딱 그런 집이 아닐까 싶어요. 여느 집과 마찬가지로 또 이 층에 있는데 일 층에 오신 분은 문을 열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월패드는 기본적으로 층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따로 문이 있기 때문에 안방을 쓰시는 분이 사생활을 보호하면서 쓰실 수 있고요. 욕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일단 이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비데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수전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골드도 잘 어울리고요. 거울도 양쪽으로 넓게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이쪽과 또 반대쪽에도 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고요. 콘센트 같은 것도 잘 챙겨져 있습니다. 또 샤워나 목욕할 수 있는 시설이 이렇게 샤워부스로 해서 잘 되어 있는데, 여기 안쪽에 한번 찍어주시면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굉장히 넓은 월풀 욕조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수전도 한번 봐주세요. 정말 엣지 있는 약간 청동 느낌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시설은 이쪽이에요. 한번 좀 올려서 보여주세요. 위쪽에서 나오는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가 있는데 처음 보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인데 영상만 좀 보여드릴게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진 않아요, 사실은. 그래도 깔끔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서랍장도 있고. 그래서 요게 이제 부부들만 사용하시기에는 적당해 보이기는 하는데 안방이 워낙 넓으니까 혹시라도 좀 부족하시면 안방에 서랍장 정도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요 전에 보였던 타입보다는 확실히 창문들이 전체적으로 좀 크긴 하네요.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은 좀 비슷하긴 하고요. 일단 방 사이즈도 넉넉한 편이고요. 여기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폴딩 도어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열기도 편하고 굉장히 수납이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침대, 책상 정도 놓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여기 이제 컨셉 자체가 이렇게 창문으로 액자를 보여준다는 느낌을 받는데 커튼 사이로 보여지는 view가 진짜로 이렇게 액자의 느낌을 진짜 받게 되네요. 그리고 욕실. 방마다 욕실이 있으니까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안쪽에 또 샤워부스까지 되어 있어요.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지금 이 층을 보셨고 삼 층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제가 만약 이 집에 산다면, 자녀로 산다면 삼 층을 쓰고 싶을 것 같아요. 삼 층의 방은 요거 하나고요. 굉장히 넓어요. 욕실이 따로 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지금 디피로 해놓은 거긴 한데 이런 식으로 수납장도 짤 수가 있고요. 창문도 맞통풍으로 좋습니다. 또 이 층보다는 더 좋은 view를 가지고 있어요. 저쪽 분수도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라스도 나올 수 있습니다. 숲에서 사는 그런 자연 친화의 최고봉이 아닐까 싶고요. 너무 예쁩니다. 요즘 지어지는 집이 아니었고 또 뭐 자재를 일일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그냥 보여지면서 느끼는 그 감성 자체를 느끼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삼 층까지 와서 아까 일 층 주방 거실, 이 층에 방 두 개를 보셨고 지금 삼 층에 방과 테라스를 봤습니다. 남은 공간이 지하에 내려가면 돼요. 그러면 벙커형 주차장과 또 지하에 따로 거실 같은 게 있으니까 한번 내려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단 내려가는 공간입니다.
내려오시면 지금 이쪽 공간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체력단련실 같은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디피를 지금 약간 체력단련실과 마치 안무 연습실처럼 거울을 놓고 꾸며놨는데요. 지금 뭐 위에 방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이 공간은 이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창문이 없지만 이 공간을 방이나 거실처럼 따로 꾸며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뭐 이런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참고로 설명을 드리면 여기는 지금 구십 세대가 넘는 단지로 되어 있고요. 지금 골프장, 그 다음에 커뮤니티 시설, 또 피트니스 센터, 미팅룸 등 다양한 시설들이 단지 안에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렇게 헬스장을 만들지 않아도 전체 공용으로 쓸 수 있는 헬스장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쪽은 방으로 쓸 수 있고요. 제 생각에는 뭐 게스트룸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손님이 왔을 때 자체적으로 출입문을 이쪽에서 들어올 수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방을 쓰시는 분이 사용하기에 부족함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욕실도 욕조까지 되어 있는 조금 넉넉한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연결되는데 이렇게 테라스처럼 공간을 꾸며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보다는 여기도 테이블도 놓고 쓰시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욕실 하나 더 있고요. 여기는 뭘까요? 이 집은 좀 재미있게 이 안쪽에 와인 창고가 있어요. 한번 보실래요? 공간에 대한 설명을 제가 따로 듣지 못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와인 창고로 쓰시면 딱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 지하에도 별도로 신발장과 현관이 있습니다. 신발장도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네 칸으로 이쪽으로 나오시면은 벙커형으로 해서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열 수 있는 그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세대당 두 대가 주차할 수 있고 내 집 밑에 내 차를 두 대 세우는 거니까 주차는 그렇게 많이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이쪽 외에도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주차장이 또 중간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손님이 오시거나 하더라도 이쪽에 편하게 세우시면 돼요. 그리고 세웠다 했을 때 도로로 이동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외관이 어떻게 영상으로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단독형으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체의 방도 많고 또 주방 거실의 규모도 굉장히 크게 넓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또 어떻게 보셨나요? 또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집과 또 다른 느낌의 집이 또 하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집은 총 전용 면적이 백칠 평으로 되어 있고요. 분양가는 제가 더보기를 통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